오늘 보니 팔 킬로미터 나왔던데.
옛날에 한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일주일에 한 번은 항상 보충을 해보거든요. 한 만 원 정도?
오늘은 이천십칠 년 티볼리 가솔린. 자, 연비도 높여달라 하고, 음, 출력도 높여달라고 합니다. 자, 연비 시내 연비 차이입니다. 이천십팔 년 티볼리 육천 알피엠에 백이십육 마력입니다. 무연 십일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자, 시운전해 보겠습니다. 자, 가속. 페달 놓으면 차가 땡겨버립니다. 오르막 주행에서도 차가 쭉 땡겨버리네요. 자, 알피엠 사용도 많이 합니다. 자, 가속할 때는 알피엠은 상승됩니다. 자, 그런데 정속 주행 시에는 알피엠을 낮게 써야 됩니다. 웅, 엔진 소음도 아주 많습니다. 웅 하고 땡기고 웅 하고 땡기는 현상이 많네요. 치고 나가는 힘이 없습니다. 자, 유턴 하겠습니다. 이천오백 변속, 이천이백, 자, 육십 킬로미터로 정속 주행해 보겠습니다. 사용되는 알피엠은 천육백칠십 킬로미터. 악셀 페달은 빡빡합니다. 칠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주행, 이천 알피엠 넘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이나 악셀레터 페달이나 감각이 똑같습니다. 살짝 커브 드는데도 확 잡아당겨 버립니다. 자, 엔젤터보 장착합니다. 네. 자, 엔젤터보 흡기 장착되었습니다. 흡기 장착하는 것은 이 센서 값은 건들지 않습니다. 자, 역류 역화로 인한 손실되는 에너지, 자, 역류 에너지를 그대로 가압을 해서 공기를 더 밀어서 압축말 형성의 폭발력을 어, 증대시킵니다. 자, 배기 장착합니다. 여러분 차량들도 내 차가 나가지 않고 오르막 출력이 부족하다. 간단하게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출력 증강기 엔젤터보 어, 배기 흡기 구성으로 장착하시면 어, 후회 없는 어, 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르막 가뿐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배기 지금 이렇게 압력 손실이 많이 생깁니다. 압이 많이 걸리는 거죠. 자, 전단에 육십이, 자, 특수형 하나, 그리고 엔젤터보 흡기, 자, 구성으로 이 차가 얼마나 연비가 출력이 차이가 나는지 한번 주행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같은 조건으로 시운전합니다. 자, 사용되는 알피엠을 보시면 압니다. 현재 가속 상태입니다.
뭐 아까는 뭐 시운전할 때는 뭐 이천오백 알피엠에다가 밟았다 이렇게 쭉 밟았다가 놓으면은 차가 두 <laughs> 울컥하면서 막 충격까지 오면서 막 땡기더라고요.
음.
자, 알피엠은 천사백. 자, 현재는 정속 주행 상태입니다. 이 알피엠 차이가 많이 나버리니까.
뭐 배우
자, 육십 킬로미터. 자, 테스트 장착 전에 알피엠 사용하는 거하고 장착 후 알피엠 변화가 많이 차이 납니다. 아까 가속하면 기본 이천입니다. 이천. 지금 발만 살짝 올려도 차, 차가 그냥 쫙 밀고 갑니다. 오르막도 알피엠 낮겠습니다. 자, 지금은 탑승 인원 두 명. 이 티볼리가 쓸데없는 알피엠을 많이 쓰더라고.
음, 상용차가 좀 그런 게 좀 있죠.
예. 가속력 땡김 현상 체크합니다. 확실히 가속이 틀립니다. 자, 땡김 현상 없습니다. 그대로 치고 나갑니다. 발은 뗀 상태입니다. 자, 신천농로 차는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 자, 유턴 지점 연비 십오 점 육. 자, 상당한 연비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연비는 십육 점 팔. 자, 티볼리 시운전 시내 주행 테스트 마치겠습니다. 대형차, 자, 상용차까지, 자, 미니버스, 시내버스, 관광버스, 트렐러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아, 정말 되게 시- 조용해져 뿌네.
그 시내 연비는 전에 얼마 나왔습니까? 오늘 보니 팔 킬로미터 나왔던데.
아, 옛날에, 옛날에 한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네. 아이고.
어, 멀리를 안 타니까 무조건 내가 일주일에 한 번은 항상 보충을 해보거든요.
예. 예.
하는데 보면은 한 만 원 정도 마이너스가 생기더라고.
음, 음, 저기 들어간다 이거죠.
적게 들어가.
음.
요번에는 또 소음이 영 없네.
음.
조용해져 보네.
<laughs> 그렇죠.
예, 안 그래도 고맙다고 인사하려고 했디. 안 계시는 기라. <laughs>
아, <laughs> 예.